코코비! 구독 버튼을 눌러줘. 맛있어. 이 더러워졌네. 이 더러워졌네. 양치질 너무 귀찮아. 그냥 자러 갈래. 잘 잤다. 어? 아! 이가 사라졌네. 이가 사라졌네. 어디 갔지? 어디 갔지? 내 이 찾아보자. 이것도 아니야. 저것도 아니야. 이가 없으면 불편해. 제발 돌아와줘. 앞으로 양치 잘할게. 돌아와. 와! 양치질을 하자. 양치질을 하자. 치카치카 소중하니 깨끗하게 하자. 깨끗하게 하자.
잘 자.
<laughs> 게임 재밌어. 어두워도 할 거야. 이불 속에서 어두워도 할 거야. 와우. 아, 내 눈! 아.
안 돼, 안 돼. 어두운 곳 안 돼. 눈이 피곤해. 내일 아침에 해요.
TV 재밌어. 가까이서 볼 거야. 눈이 부셔도 가까이서 볼 거야. 와, 눈 아파.
안 돼, 안 돼. 가까이서 안 돼. 눈이 피곤해. 떨어져서 보세요.
만화 재밌어. 계속 계속 볼 거야. 쉬지 않고서 계속 계속 볼 거야. 어? 잘 안
안 돼, 안 돼. 계속 보면 안 돼. 눈이 피곤해. 쉬어가며 보세요. 피곤한 눈은 빨개지고 와야 해. 눈을 지켜요. 쉴 수 있게 해줘요. 알겠지?
네, 아빠. <laughs>
<laughs>
와, 수영장이다. 우리 해적놀이 할래? 좋아.
나는 멋진 해적 바다를 좋아해. 해적 모자 커다란 배 다 가지고 있지. 노래해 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라. 나는 멋진 해적 바다를 누비지.
나는 멋진 해적 바다를 좋아해. 거친 파도 바다 괴물 난 무섭지 않아. 노래해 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라. 나는 멋진 해적 바다를 누비지.
나는 멋진 해적 바다를 좋아해. 반짝반짝 보물 찾아 모험을 떠나자. 노래해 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라. 나는 멋진 해적 바다를 누비지.
와, 보물이다. 어? 내가 먼저 찾았어.
아니야, 내 거거든. 나는 멋진 해적 보물을 찾았다. 다 내 거야, 다 내 거야. 싸워서 지킨다. 덤벼라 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 나는 멋진 해적 보물을 지킨다.
우와, 내가 이겼다.
<laughs> 아빠 뭐 하세요?
일하고 있어요.
너무 심심해 같이 놀아요. 지금 빨리 빨리. 아빠 뭐 하세요?
일하고 있어요.
밖에 나가서 공놀이 해요. 빨리 놀아줘요.
으아! 아빠가 나중에 놀아줄게.
아빠 뭐 하세요?
일하고 있어요.
너무 심심해 같이 놀아요. 지금 빨리 빨리. 아빠 뭐 하세요?
일하고 있어요.
책 보고 싶어 읽어주세요. 빨리 놀아줘요.
안 보여. 아빠 지금 바빠. 어? 아빠 너희를 위해 열심히 일해요. 조금 기다려 일이 끝나면 같이 놀아줄게. 조금 참아주면 아빠 일 끝나요. 공놀이하고 책도 읽어요. 다 같이 놀아요.
예, 다 했다.
Oh yeah! 아빠 일할 때는 방해하지 않기. 조금 참으면 아빠가 와요. 함께 놀 수 있어.
기다려줘서 고마워.
<laughs> 어? 아기가 어디 갔지? 귀여운 아기 어디로 사라져 버렸나? 저기 보이는 수상한 그림자는 뭘까? 으아! 외계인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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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계인이다. 아기 데려갔나? 어? 아니었구나. 휴.
귀여운 아기 어디로 사라져 버렸나? 저기 보이는 수상한 그림자는 뭘까? 으아! 외계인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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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계인이다. 아기 데려갔나? 뭐야, 장난감이잖아. 휴.
귀여운 아기 어디로 사라져 버렸나? 저기 보이는 수상한 그림자는 뭘까? 어? 저건?
아기 찾았다, 아기 찾았다, 아기 찾았다, 아기 찾았다. 정말 다행이야. <laughs>
즐거운 알파벳을 찾아보자. A, B, C, D, E, F, G. 어디 숨었나 포크레인 가자. 깊이 깊이 땅을 파. 좋았어. 즐거운 알파벳을 찾아보자. H, I, J, K, L, M, N, O, P. 어디 숨었나 불도저 가자. 밀어 밀어 전부 다. 잘했어. 티렉스와 함께해 알파벳 마을에서 우리 모두 즐겁게 불러보자. A, B, C, D, E, F, G, H, I, J, K, L, M, N, O, P. 어? 알파벳이 모자라. 즐거운 알파벳을 찾아보자. Q, R, S, T, U, V. 어디 숨었나 덤프트럭 가자. 쏟아 쏟아 모두 다.
찾았어! 즐거운 알파벳을 찾아보자. W, X, Y, Z. 어디 숨었나 크레인 가자. 끌어 올려 높이. 알파벳을 모두 찾았어! <laughs>
코코비 퍼즐놀이. 우리 같이 다양한 그림 퍼즐을 맞춰보자. 귀여운 동물, 멋있는 자동차도 있어. 좋아하는 캐릭터를 골라서 5가지 난이도의 퍼즐을 즐겨봐. 우와, 퍼즐이 완성됐어! 지금 코코비 퍼즐놀이 앱을 다운받아봐.